여기는 신림선과 칠 호선이 다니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으로 보셔도 되고요. 서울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노선이 두 개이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매우 좋으신데 여기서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매우 가까운 초역세권 신축 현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서울 보라매역 근처에 나와봤는데요. 지금 사 번 출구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신림선과 칠 호선이 다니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으로 보셔도 되고요. 서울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노선이 두 개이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매우 좋으신데 여기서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매우 가까운 초역세권 신축 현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주변 한번 비춰주시면 좋겠는 게 이렇게 공사도 하고 있고요. 주변에 이렇게 상가, 상가들이 많이 발전해 있습니다. 입점을 해 있기 때문에 생활을 하시는데 매우 좋고요. 저기 앞쪽에 이제 역을 중심으로 사거리가 형성되어 있는데 저쪽에는 더 번화가인데 너무 시끄러워서 저희는 이쪽부터 찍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으로는 학교들도 많이 위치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수요는 항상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주변 집값 하면 다들 후덜덜 하신 거 아시죠? 금액이 좀 많이 높다는 거, 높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의 현장은 거기 현장보다 많이 금액이 낮습니다. 낮기 때문에 어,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보셔야 되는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도 좋고요. 풀옵션이에요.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생활하실 때, 아, 입주하실 때 거의 몸만 들어오시면 되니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변에 롯데백화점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쇼핑하시거나 하시는데도 괜찮은 위치입니다. 저희 이제 내부 올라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초역세권 현장, 신축 현장 올라가실게요. 자, 내부로 들어와 보셨고요. 전실이 엄청 넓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왼쪽 벽면 보시면 목재 엠디에프 필름 비슷하게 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때 타는 걱정 좀 덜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되어 있습니다. 제 오른쪽에는 이렇게 신발장, 허리 선반까지 해서 네 칸 되어 있고요. 아래쪽 하부 띄움 시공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중문도 이렇게 우드톤을 거의 깔맞춤을 좀 해놓은 좀 따뜻한 느낌이 드는 집이 아닌가 싶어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프레임도 우드톤으로 되어 있고 불투명 유리로 해서 사생활 보호 좀 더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이 현장은 보라매역 더블 역세권입니다. 신림선과 그리고 어, 칠 호선이죠. 칠 호선. 칠 호선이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서울 어디로든 아니면 뭐 지방으로든 어디로든 이동이 편리하다는 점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왼쪽을 보실 건데요. 왼쪽에 이렇게 흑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용모 체크하시기 좋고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냉장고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냉동고 이렇다 보시면 되고요. 우드톤으로 전체적으로 그냥 가전이 있는지도 모르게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사각 싱크볼 되어 있기 때문에 설거지 하시기 좀 더 좋고요. 요거는 이렇게, 음, 이렇게 뺄 수 있는 도마식으로 사용하는 그런 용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덕션과 하이라이트가 되는 하이브리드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가 같이 되는 어, 이 세탁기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레인지 후드로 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 간접 조명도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아트 월도 지금 전실에서부터 쭉 이어지죠. 이런 모양이 그대로 쭉 이어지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반대쪽 이 거실면도 마찬가지로 엠디에프 필름 비슷하게 해서 목재로 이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에어컨하고 공기순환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삼 미터가 넘는 거실이에요. 서울 거의 신길동에 가까운데 여기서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온다는 거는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을 좀 더 살펴보면 좋겠는 게 이쪽도 다 수납장으로 잘 짜져 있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은 이 현장의 안방인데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에 실크 벽지를 사용해서 좀 더 어, 좋은 벽지를 사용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열한 자 정도 나와요. 괜찮은 사이즈의 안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쪽 막힘 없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이 여기 베란다도 베란다 겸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옷방으로 좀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 여덟 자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 그 적당한 사이즈라 보이고요. 이쪽에 이렇게 행거 설치되어 있는데 이쪽에 옷을 수납하시거나 아니면 베란다처럼 사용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보시면 넓지는 않아요. 엄청 넓지는 않은데 샤워 공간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되고요. 해바라기 샤워 수전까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세면대랑 해바라기 샤워 수전이 약간 좀 비행기에 타서 있는 그런 화장실처럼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제가 항상 저 느낌을 볼 때 그런 느낌이 저는 혼자적으로 들더라고요. 주변에 뭐 학교들 잘 위치해 있고요. 초등학교 두 개, 중학교 두 개, 뭐 고등학교까지 해서 많이 위치해 있고, 여기 일단 가깝습니다. 역 두 개, 신림선과 칠 호선 두 가지 노선을 쉽게 이용 가능하다는 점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주변에 단지형 아파트들도 있고 그리고 상권들도 어느 정도 발달해 있는 서울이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잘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에 있는 투룸 신축 현장 안내해 드렸고요. 여기는 좀 인테리어가 좀 잘 되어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